아버지 감사합니다.
아이 진짜.
오늘 즐거운 사도행전 육 장 공부를 잘 마치고 이어서 즐거운 헬라어를 공부합니다. 아버지 함께해 주시고 영광 받아주시며 빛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가십니까? 네? 어디로 가세요?
어디로 가세요?
사람이 태어나면 누구나 어린아이로 시작해서 청년기, 장년기, 노년기를 거쳐서 죽음에 이르게 되죠.
한번
사람의 호흡이 끊어지면 육신의 몸, 육신의 몸은 흙으로 돌아가고 영혼은 창조주이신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입니다. 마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헬라어 제가 적어놨어요. καὶ,
카이
카이,
καὶ, ὅσον,
가
호송,
ἀπόκειται,
아포케이타이,
아포케타이
τοῖς, ἀνθρώποις, άπαξ,
토이스, 안드로포이스, 아팍,
ἀποθανεῖν, 아, ἀποθανεῖν, μετὰ δὲ τούτου κρίς, κρίτι, κρίσις.
아포다레인, 아포다레인, 메타데, 수투, 크리시스,
예, 여기서 보면은요, 어, ἅπαξ 한 번, 예, 한 번 ἀποθανεῖν 죽는 것은 ἀνθρώποις, 그건 알죠.
카 아파크
사람에게 예, ἀπόκειται 정해진
사람에게
아포케타이
ὁδό,
아포케이타이,
아포케타이
καὶ ὁδό 정해진 것이요.
토이 아토포리스 베타데
μετὰ 후에는 μετὰ δὲ τούτου 그 후에는 κρίσις 심판이 있으리니.
크리시스,
κρίσις 심판입니다. κρίσις.
크리시스 심
그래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어요.
심판.
그래서 지금 어디로 가요?
아멘.
심판받으러 가요.
심판받으러 가고 있어요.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어요? 심판받으러 가요.
큰일 났어요.
그러면 지금 무엇을 위해서 살아요? 예로부터 사람들은 행복한 삶을 누리기 위하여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현재 상황에, 현재 생활에 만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명예, 권세, 물질, 애정 그 어떤 것도 만족을 주지 못하고 죽음 앞에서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 절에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그 밑에 헬라어를 봅시다.
같은 풀 마르고 풀은 꽃은 떨어지되
διότι πᾶσα σάρξ
διότι
의티 파사,
οὐς αυτὸς καὶ
샤르 육체 샤르
포르토스,
πᾶσα δόξα αὐτῆς ὡς ἀντός
δόξα αὐτῆς ἀντός
χόρτου
χόρτου
에케 에케 엑세 엑세란테 엑세란데 호 콜 콜 코르토스 카이 토 안도스 엑 에케 엑세 페센.
엑, 엑, 엑세란테이 호 코르토스카이 안도스 엑세 페센
예, διότι가 이제 그러므로 πᾶσαν 알죠? 모든 πᾶσα 모든 σάρξ 몸뚱아리는 육체는 그죠?
샤르스 육체 샤르스
모든 σάρξ 네, 몸뚱아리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몸은 σῶμα니까 σάρξ
몸은 쇼
소마 사르크스 육세는
육체는 예, ὡς κορπο, χόρτος χόρτος는 풀과 풀 χόρτος는 풀이거든요.
코르토스 코르토스
ὡς 풀과 같고 예, 고는 여기 καί죠.
풀과 같고 카이 카이 파스 파사 독사 독사
πᾶς, πᾶσα 모든 δόξα 알죠? 영광은 네, 히브리어는 σεκίνα죠. σεκίνα가 좀 낫죠.
세키나 영광
독사
δόξα, πᾶσα δόξα 모든 영광은
독사 파사도 영광은
파사독사
αὐτῇ ὡς ἀνθός 예,
아우테 호우 안도스
안도스
χόρτου
투
예,
마르고
모든 영광은 풀에 풀에 꽃과 같으니 풀의 꽃은 어때요? 마르잖아요. 풀이 마르면 그냥 꽃도 말라 시들어 버리잖아요. ἐκεράνται 마르고 ὁ χόρτον 풀은 마르고 καὶ τὸ ἄνθος ἐκπέσεν 꽃은 떨어지되. 그래. 모든 육체는 풀과 같아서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아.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져. 그래서 풀이 말라버리면 꽃도 말라 비틀어서 사라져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영광 그렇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것을 그래서 명예, 권세, 물질, 애정 이런 거 다 만족을 주지 주지 못하고 죽음 앞에서는 영원하지 않다. 그러니까 예수 안에서 천국을 소망하며 살자 이 말이에요.
아멘.
Διότι πᾶσα σάρξ ὡς χόρτος καὶ πᾶσα δόξα αὐτῆς ὡς ἄνθος
디오티 파스 사르스 호스 코르토스 카이 파사 독사 아티스 호스 안도스
안도스
χόρτου ἐξ ἐξεράνται ἐξεράνται ὁ χόρτος καὶ τὸ ἄνθος ἐξπεν ἐκπέσεν 그죠?
호투 엑세 카이토 안도스 엑세 페센 엑스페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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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므로 디오티
예. 모든 그러므로 διότι 그러므로 모든 πᾶσα σάρξ 모든 육체는 ὡς χόρτος 풀과 같고 예, πᾶσα δόξα 모든 영광이 에, αὐτῆς ὡς ἄνθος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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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풀의 꽃과 같으니 χόρτο χόρτο 풀 꽃과 같으니 그 풀은
코르토스 자르스 코르토스 카이 바라 독스 아우티스 안도스 호투 엑스파세 코르토 코르토
ἐξηράντου ἐξηράνται ὁ χόρτος 풀은 마르고 마르고 고는 κα이죠.
엑셀란트 엑셀란테.
τὸ ἄνθος ἐξέπεσαν ἐξέπεσαν 꽃은 떨어지되.
엑세페산
그렇죠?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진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까? 인간은 모두가 행복한 삶을 원하지만 고난과 어려움은 누구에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그 어떤 고난도 담, 담대하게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며 참 평안을 주십니다.
아멘.
참 평안, εἰρήνη죠.
에이레네 에이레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이죠. Δεῦτε δεῦτε πρός με πάντες οἱ κοπιῶντες καὶ
듀테 듀테 프로스 메 판테스 오이 코인테스
코피온테스
πεπφορτισμένοι κἀγὼ ἀνα ἀναπαύσω ἀναπαύσω
티세르민
아나파우스 히마스.
ὑμᾶς. 여기서, 여기서 어, κοπιῶντες 수고하고
아, 코피온 코피온테스
코피온테스
κοπιῶντες 수고하고 에, πεπφορτισμένοι 무거운 짐진
수고하고 코피온테스 디스메노이 무거
에프론티스노
자들아, οἱ는 자들아, 에, 무거운 짐진 자.
코스몬데이 코스몬데이 카이
πεπφορτισμένοι 이게 왜 φορτίζω가 화물이거든요.
페프르 디스몬데이 포르티온 화물
화물, 무거운 그 물건을 말하자면 그래서 πεπφορτισμένοι는 무거운 짐진 자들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πάντες 다 πρός με 내게로 δεῦτε 오라.
무거운 짐진 류테
예. κἀγὼ 내가 ἀναπαύσω, ἀναπαύσω ὑμᾶς 너희를 쉬게 하리라. ἀναπαύσω 쉬게 하다.
아나파우소 아나파우소 쉬게
ἀναπαύσω 쉬게 하다.
아나파우소
하리라.
δεῦτε πρός με πάντες οἱ
유테포스테 판테스
판테스
κοπιῶντες καὶ
코피온테스 카이
카이
πεπφορτισμο πεπφορτισμένοι
페포르 페포르
페프로티스노이
πεπφορτισμένοι κἀγώ
티오 티오스
페프로티스 메노이 하고
ἀναπαύσω ὑμᾶς
페포티오스 히마스
아나파우소
수고하고 κοπιῶντες 수고하고 καῖ가 고죠.
히마스 아나바우스
예, πεπφορτισμένοι 무거운 짐진 자들아
페프로티스메 무거운 짐진 자들아
페프로티오스
πάντες 다
판테스다
판테스타 판테스타
πρός με 내게로 δεῦτε 오라.
호 카고 휴마스
κἀγὼ 내가 ὑμᾶς 너희를 ἀναπαύσω 쉬게
히마스
아나파우소
아나파우소
하리라.
아나파우소
이거든요.
아나파우소 파우스
여기까지. 그 다음에 네 번째,
아나파우스
히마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거야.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너무도 사랑하셔서 죄악으로 죽어가는 인간을 구원하시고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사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에 잘 아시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헬라어로는 ὅσοι δὲ
호소이, 대,
호소이,
ἐλάβον
엘라본,
라본,
αὐτὸν ἔδωκεν αὐτοῖς ἐξουσίαν τέκνα
에쿠시안,
에쿠시안, 테크나, 데우,
θεοῦ 예, γενέσθαι τοῖς πιστεύ, πιστεύουσιν
게네스타, 토이스, 피투신,
데오,
πιστεύουσιν εἰς τὸ ὄνομα
피투신, 토이스,
에이스토, 에노마,
αὐτοῦ.
에이스토, 오노마,
예, 예.
에노마,
오노마,
ἐλάβον이 영접하는 자, λαμβάνω가 이렇게 받아들이다. 그래서 ἐλάβον은 영접하는 자, ὅσοι, 그죠?
람바노, 호소이,
영접하는 자 누구를?
호소이, 아우턴,
αὐτόν, 그를, 그를 여기서 어, 맨 뒤로 가면은 ὄνομα αὐτοῦ 있다.
에, 오노마, 아우, 오노마토, 비우티신,
τὸ ὄνομα αὐτοῦ, 그 이름을 πιστεύουσιν 믿는 자들에게는, τοῖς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τέκνα θεοῦ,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γενέσθαι는 δίδωμι 주다. 아니 그건 그건 저 그 위에 그거 γενέσθαι 되다. γίνομαι 그죠? γίνομαι 원행이 γενέσθαι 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ἐξουσίαν 권세를 αὐτοῖς 그들에게 ἔδωκεν 주셨으니, 예, 하나님을 영접하는 자, 그 예수님이었죠.
에쿠시안, 에쿠시안,
그죠? αὐτόν이 여기서 예수님이에요. ἔσοι, ἔσοι, ἔσοι δὲ ἐλάβον αὐτόν,
에소이,
엘라본, 아우,
엘라본, 엘라본,
그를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ὅσοι 그의
아우톤, 엘라본, 아우톤, 에드켄, 엘라본,
영접하는 자, 곧 τοῖς, 곧 어, ὄνομα αὐτοῦ, 그 이름을 εἰς τὸ ὄνομα αὐτοῦ, 그 이름을 πιστεύουσιν, πιστεύουσιν 믿는 자들에게는, πιστεύω가 믿다, 그죠? πιστεύουσιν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τέκνα, τέκνα θεοῦ, 하나님의 자녀가 γενέσθαι 자녀가 되는 ἐξουσίαν 권세를 주셨으니 ἔδωκεν, 그죠?
에쿠시안 권세를 주셨으니,
예, 주셨으니. 예, 하나님은 사랑인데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도 너무도 사랑하셔서 죄악으로 죽어가는 인간을 구원하시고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
왜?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어. 그 예수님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거야.
권세를 주셨으니 에코시안 테크나
엑구시아 권세를 주셨다. 테크나 자녀, 테크논이 자녀거든요. 테크나 자녀가 되는 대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엑구시아 권세를 주셨다.
테크나
오늘 이 두 장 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 마태복음 일 장 십일 장 이십팔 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만 내가 너희를 쉬게 한다.
이것을 이 전도할 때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아멘.
무엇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예수를 믿으세요. 그러면 그 이름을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영접하는 자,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를 믿는 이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것은 이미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거잖아요.
아멘. 아멘.
그것을 전도하기 위해서 어, 어느 분이 전도지를 주셨길래 제가 이것을 보면 어 이거 헬라어 원문으로 함께 공부했으면 좋겠다 해서 살펴봤습니다.
아멘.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무엇을 위해서 살고 있습니까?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아가페 사랑이십니다. 아가페 사랑이십니다. 이 말씀을 헬라어 본문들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꼭 기억나게 도와주시고 안스로포스 사람에게는 하파크 한 번 아포다네이 죽는 것은 아포케이나 아포케이타 정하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파다네.
아, 한 번 죽는 사람에게 정하신 것인데 그 후에는 크리시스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크리시스 크리시스 심판
그리고 우리의 모든 육체는 풀과 같습니다. 그 모든 영광이 풀꽃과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여러분 영접하는 자, 아, 그의 이름, 그의 이름 오노마 아우토, 그의 이름을 피스튜신 믿는 자들에게는 게네스테이 하나님의 테크나 자녀가 되는 에쿠시안 권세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에쿠시안 에쿠시안
아버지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계속 읽어보면서 또 읽고 또 읽고 읽고 우리 심장에 카르디아 마음속에 심겨지게 신비에 심겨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에오 에쿠시아 엘라본 영접하는 자 가르디아. 아멘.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겠습니다.
아멘.